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에너지 자원의 다섯 번째 신재생에너지의 종류와 분포 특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라는 거는 태양광, 태양열, 수력, 풍력, 지열, 그리고 바이오에너지 등을 말하는 겁니다. 바이오에너지는 생물, 뭐 식물이나 동물 그런 거 관련된 걸로 에너지를 만드는 건데, 자, 생산량의 비율을 보면 상위권 국가 두 개가 미국, 브라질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자, 미국, 브라질은 어떤 걸 많이 생산하는 나라였죠? 생물, 식물 중에서 바로 옥수수였죠. 그래서 옥수수를 많이 생산하는 미국에서는 옥수수로 바이오에탄올 연료를 만들고, 브라질로 이런 걸 많이 하는데 브라질에서는 또 사탕수수 같은 걸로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에너지는 미국과 브라질 옥수수, 사탕수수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신재생에너지는 잘들 보시면 다 이제 자연에서 얻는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화석연료보다 오염물질 배출량이 매우 적습니다. 거의 없거나 그런 특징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바람, 물, 마그마 이런 거는 거의 고갈될 가능성이 낮잖아요. 그런 좋은 에너지 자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환경을 생각하고 하는. 하지만 전체적인 세계에서 비중은 아직 크진 않죠. 신재생에너지에서 중요한 건 이 종류별 분포 조건입니다. 어떤 조건에서 이런 신재생에너지가 가능하고 그 조건이 맞는 국가들이 어디냐, 이렇게 순서를 보시면 되고요. 수력 발전은 일단 물이 있어야 됩니다. 물이 많아야 좋겠죠. 유량이 풍부한 지역, 그래서 큰 강을 가진 지역 또는 낙차가 큰 지역. 이 낙차가 커야 높은 데서 떨어져야 이게 발전이 수차가 잘 돌아갈 거 아니에요. 댐 같은 게. 그래서 이런 낙차가 큰 지형적인 조건이 빙하지형에서 U자곡, 이런 빙식곡이나 현곡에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조건을 가진 나라들, 아마존강이 있는 브라질, 캐나다, 노르웨이는 빙하지형이 많은 나라들, 이런 데서 수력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다음, 풍력은 당연히 바람이니까 강한 바람이 필요하겠죠. 근데 풍력에서 중요한 건 강하기만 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끊기지 않아야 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하고 지속적인 바람이 많이 부는 조건, 이런 조건이 어디 있을까? 산지, 높은 곳, 지형적 장애물이 없는 산 정상, 아니면 고원, 높은 땅, 또는 해안가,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이런 지형적인 땅의 지형 장벽을 만나지 않으니까 이런 조건이 많은 나라들. 사실 풍력은 여기저기 많이 하긴 하지만 좀 큰 비중을 가진 중국, 미국을 빼면 특징적인 게 독일, 영국, 덴마크, 주로 대서양의 편서풍을 직방으로 받는 나라들에서 이런 데서는 또 해상풍력 발전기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독일, 영국이 나오면 신재생에너지에서 독일, 영국이다. 그러면은 이걸 풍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태양광, 태양열은 태양이 많이 내리쬐야겠죠. 그래서 일사량이 많은 지역인데 이탈리아나 에스파냐 같은 남유럽 국가들입니다. 이 지역들은, 국가들은 쾨펜의 기후 구분에 따르면 지중해성 기후로 분류되고, 이 지중해성 기후는 CS라고 표현되고 이 소문자 S는 summer dry였죠. 여름이 사막처럼 고온 건조한 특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태양광, 태양열에 좋겠죠. 다음 지열인데요. 지열이라는 건 마그마의 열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조산대나 해령같이 지금 현재 마그마 화산이 막 폭발해서 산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들, 주로 판의 경계 부분에 위치한 그런 지역들에서 당연히 지열 발전이 많이 되겠죠. 마그마가 솟아오르니까. 필리핀 화산 엄청 많죠. 인도네시아 지금도 맨날 화산 폭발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도 대서양 중앙 해령이 그 나라 섬 가운데를 지나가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지진 화산이 많은 나라들에서 지열 발전을 많이 한다. 자, 지금 내용 얘기한 것들 도표로 한번 살펴볼게요. 수력, 풍력, 태양광, 태양열, 지열. 자, 이 각각의 자원들 대표적인 나라들 한번 보겠습니다. 수력의 지표가 되는 나라는 중국 워낙 많으니까 빼고, 타 중국이나 미국이 1등이니까 브라질과 캐나다입니다. 브라질은 아마존강, 캐나다는 빙하 지형 때문에 수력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풍력은 사실 중국, 미국이 훨씬 많지만 독일, 영국이 나온다. 그러면은 대서양에서 불어오는 편서풍을 바로 받는 지역, 해상풍력 발전의 이미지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양광, 태양열은 워낙 또 많으니까 그냥 한번 참고로 살펴보시고, 여기 이탈리아도 들어가 있네요. 그죠? 다음 중요한 게 지열인데, 지열의 상위권 국가들을 보면 미국 빼고 인도네시아, 필리핀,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은 다 태평양에 있죠. 그리고 태평양을 이렇게 삥 둘러서 계속해서 화산이나 지진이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에 속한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열 발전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아이슬란드가 또 지열 발전의 지표가 되는 그런 국가인데, 아이슬란드 인구가 30만입니다. 웬만한 도시 사이즈밖에 안 되죠. 근데 그 나라에서 전 세계의 6%나 차지할 정도로 지열 생산을 많이 한다는 건 아이슬란드의 국가 대부분 전력 생산이 다 지열 발전이란 소리입니다. 아니, 마그마의 열이 지금 나라 전체의 가장 핵심적인 에너지원이니까 이 아이슬란드에서는 지열 발전소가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나라다. 화산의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신재생에너지 종류와 분포 특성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